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날 제가 목포에 가가지고 봉사활동을 하고 그 근처 여러 곳을 둘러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백길해수욕장에 갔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더불어서 앞으로 제가 둘러볼 우리나라의 지질 현장을 구글 어스에다가 그 영상을 만들어서 기록을 해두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편이 될 수 있겠네요. 화면에 나오는 것이 전라남도 신안군의 백길해수욕장입니다. 이 백길해수욕장에서 양쪽으로 있는 여기하고 중간에 있는 여기하고 오른쪽에 있는 여기하고 암석 노두를 둘러보고 영상을 찍었고요. 그리고 중간에 해수욕장 모래판에서도 영상을 찍었습니다. 혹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직접 가서 암석을 관찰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전라남도 신안의 백길해수욕장에 왔습니다. 백길해수욕장은 목포에서 섬을 두 개를 지나가지고 나오는 섬에 있는데요. 자은도에 있습니다. 이 자은도는 목포에서 압해도를 지나가지고 천사대교를 지난 다음에 암태도에 옵니다. 그 암태도에서 또 은암대교를 지나면은 자은도가 나옵니다. 바로 모래갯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모래밭 일종의 갯벌이죠. 모래의 성분을 보니까 석영과 장석이 주 성분이지만 석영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바닷가에 노출된 이런 모래 평지에는 바람이 불거나 또는 파도에 의해서 그 모래의 물결 자국의 흔적을 남기는데 이것을 연흔이라 합니다. 연흔의 방향을 자세히 보시면 두 방향이 보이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있는 방향은 물결에 의해서 생성된 것이고, 위에서 아랫방향으로 줄무늬가 되어 있는 것은 바람에 의해서 모래가 쓸려 나오면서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퇴적의 흔적들이 나중에 퇴적암 속에 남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모래밭을 걸어서 드디어 암석 노두에 도착했습니다. 백길해수욕장 근처의 암석 노두의 암석은 어떤 암석일까요? 먼저 보이는 것이 암석에 움푹움푹 패여 있는 풍화혈이 보입니다. 풍화구멍, 벌집 구조, 영어로는 타폰이라고 합니다. 풍화혈은 암석의 종류에 관계없이 바닷가에서 상당히 쉽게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제 노두를 가까이서 살펴보겠습니다. 검은색의 알갱이들이 도드라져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죠. 가로 방향의 줄무늬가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 줄무늬는 무언가가 쌓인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암석의 조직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에 도달했는데요. 지금까지 저와의 여정을 통해서 이 암석이 어떤 암석인지를 한번 판단해 볼까요? 암석 안에 작은 돌 조각들이 불규칙하게 섞여 있고 그 크기도 또한 불규칙합니다. 모래나 또는 진흙 같은 곳에 돌이 푹푹 박혀 있는 그런 느낌을 주죠. 박혀 있는 돌의 방향성이라든지 변화 이런 데서 일정한 규칙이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암석은 어떤 이름으로 불려야 될까요? 이제 해수욕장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앞에서 본 이런 종류의 암석은 대개 아주 넓은 지역으로 분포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아마 왼쪽에도 같은 암석일 거라 예상이 되지만은 확인은 해 봐야 되겠지요. 가는 중에도 연흔 구조를 잘 만날 수 있습니다. 연흔의 골과 높이는 찰랑이는 파도의 구조와도 관련이 되고 또는 이 평지의 경사 등 여러가지 요인에 의해서 좌우됩니다. 이제 해수욕장 왼쪽 노두에 다다랐습니다. 멀리서 볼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구조가 암석에 어떤 금이 가 있다는 것입니다. 암석이 어긋지지 않고 금만 가 있는 경우 이것을 절리라고 하는데, 이 절리는 방향성이 두 방향이죠. 두 방향의 절리 사이의 각은 육십 도 정도로 이룬 것 같은데, 이 절리는 따로따로 생긴 것이 아니라 한꺼번에 생긴 것입니다. 절리에 대해서 더 아시고 싶으면 위 카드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노두에 왔으니까 암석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죠. 아까 오른쪽에서 보았던 암석과 어떤 차이를 보이나요? 또는 어떤 공통점이 보이나요? 오른쪽에서 보았던 암석과 같이 선명하지 않지만 역시 많은 암석 조각들이 파묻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특징적으로 보이는 것이 네시 방향으로 나 있는 미약한 줄무늬가 보이나요? 저 줄무늬에 대해서는 또 다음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같이 갔던 일행과 영상이 있는데 잘 들리지 않는 부분은 자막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석 중에서 벽옥이라는 돌입니다.
벽옥.
예.
어.
이산화규소라 하면 우리는 석영을 이야기하잖아요.
예, 예, 예.
석영 중에서 약간 미량의 산소가 들어가가지고 산소가 들어가는 그것 때문에 붉은색을 발, 발색을 해요. 이렇게 된, 그렇죠.
철성분이 좀 들어가서 산화돼서.
철성분이 산화돼가지고 발색을 해가지고 붉은색을 띠는데, 어, 석영이 붉은색을 띠면서 불투명한 이런 돌을 이렇게 잘 미세하게 잘 갈아놓으면 아주 빨간색 예쁜 돌이 되죠.
음.
그것을 벽옥, 영어로는 jasper랍니다.
자스퍼.
J A S P E R.
자스퍼. 감사합니다.
자, 여기 있는 요 돌이 다른 우리가 알고 있는 돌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사롭지 않죠? 한번 특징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어떤 게 좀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바둑판처럼 이렇게 금도 그어져 있고 이렇게 갈라져 있고 좀 이렇게 숭숭, 예, 숭숭 구멍 같은 게 이렇게 좀 이렇게 있네요.
예. 예, 금이 그어져 있고 갈라져 있고, 그 다음에 아, 구멍이 가 있고,
예. 그리고 어떤 데는 이렇게 이런 돌이 좀, 좀 박혀 있기도 하고
예, 예, 돌이 박혀 있고, 또 일반 돌과 좀 차이 나는 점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시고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어이구, 이거 이제
어떻게 차이 나고 뭔가 이상한 건 못 느껴요?
털 같은 게 막 나인 거 털.
예, 뭐가 뭐 도드라져 보이죠?
어, 그 털어지고.
예,
구멍도 좀 뻥뻥 뚫어지고.
구멍도 뻥뻥 뚫려지는 것 같고.
금이 이렇게 사 이렇게 거 있잖아요.
아, 예. 자, 금 가 있는 거와 또 별개로 살짝 들어서 보면은 어떤 이 청이 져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받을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자, 그러면서 가까이 가볼까요? 이쪽에 벽을 한번 봅시다. 벽에 보니까 뭔가 돌이 많이 박혀 있죠.
예, 예. 털 박혀 있다.
그리고 아주 미세한 가루도 있고 큰 것도 좀 있고 크기는 일정하지 않아요.
음, 음.
일반적으로 바닷물이나 강물에서 퇴적되는 것들은 저게 모래가 보니까 다 입, 입자의 크기가 고르죠.
예, 예.
퇴적되는 것은 거의 다 고르게 돼 있는데 가끔가다 이런 것들이 있을 정도인데 이거는 그렇지 않고 그냥 아주 고르지 않죠.
음. 예, 예, 예.
그 일반적인 퇴적작용은 다른 거예요.
아, 어,
예, 그러면 이런 돌 알갱이 어디서 공급되었느냐?
어,
이렇게 깨어진 부스가 이만큼 많이 공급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화산입니다.
아,
화산이 땅 터지면은 거기에 깨어진 조각들이 비산하죠.
음,
하면서 모래 크기부터 해가지고 뭐 자갈 크기, 심지어 엄청난 큰 암기까지 깨어져 가지고 날랐다가 떨어지죠.
어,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니까 일반 퇴적작용에서는 굉장히 고른 입자의 크기가 어, 그런데 비해서 이거는 입자의 크기가 서로 고르지 않죠.
어, 음, 음, 음.
이렇게 고르지 않게 화산작용에 의해서 떨어져 나온 조각들이 이렇게 쌓여있는 이런 돌을 응회암이랍니다.
아, 응회암.
예.
여기, 여기 응회.
회가 회가 모였어. 응.
예.
음.
응, 모여있, 엉겨 있다는 건데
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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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가, 아,
예,
화산재, 재회자죠.
아, 재밌다.
예, 제외자.
영어로는 tuff라고 자, 초기에 이 층들이 약간 보이는 것은 아마 쟤들이 쌓이는 이런 층을 의미를 할 건데, 그 층과는 약간 다르게 이런 방향으로 아까 교수님 이런 선이가 있다 했죠.
음, 음. 어.
요거는 화산이 형성된 아주 이후에 요 지역에 어떤 힘을 받아가지고 형성된 그런 힘에 의해서 생성된 도, 금입니다.
음. 여기도 검죽죽한 거 이건 뭐예요?
거무죽죽한 요런 것들은 이후에 요, 요 부분은 돌이 다 깨지면 이런 게 되고, 세월이 지나면 이렇게 끊게 돼요.
음. 아, 세월.
세월에 의해서 서로 공기와 접촉도 하고 하니까, 예, 돌도
하면서 약간 산화도 되고.
피부, 피부 관리가 잘 안 됐어.
아, 피부가.
<laughs> 예, 그리고 가끔 보면은 이렇게 푹 들어가 있잖아요.
예. 예.
들어가 있는 조직이 저기도 보니까 막 보이죠? 뽕뽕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어.
예, 저런 것들은 이 바위가 야외에 오래 노출돼 있다 보니까 바람도 맞고, 그 다음에 저기 파도도 맞고, 그래가지고 벌집 모양으로 숭숭숭 구멍이 나요.
어.
우리나라 말로는 벌집 구조라는데, 예, 그거는 뭐 영어로는 타폰이라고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벌집 구조. 타포니?
타포니.
타포니.
가까이 그런 게 맞았죠.
그러니까 이게 금 가기 이전에 요, 요 층들은
벌칙
어.
여기 보면 이쪽의 부분과 요쪽 부분 좀 다르죠? 다르죠? 그러니까 화산작용도 어떨 때는 굉장히 격심하게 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순하게 할 때도 있고, 그런 것들이 반복이 돼요. 아주 심하게 할 때는 알갱이 크기가 좀 크고, 아주 천천히 화산 분화할 때는 알갱이 크기가 작죠. 여기는 보면 알갱이 크기가 좀 커 보여요.
어.
여기는 좀 작은 것이 많죠.
예.
그런 식으로 반복되는 층들이 계속 쌓이는 이 응회암층입니다.
그다음에 아까 또 다른 보충 설명을 좀 하자면, 냇물에 바다 밑에서나 호수 밑에나 이렇게 퇴적될 때는 입자가 고른 것들이 이제 그만큼 크기로 고른 것들이 쌓이잖아요.
예. 예. 음.
작은 게 쌓이면 이제 사암, 모래가 쌓이면 좀 굵은 게 쌓이면 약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여기는 아까 이제 입자 크기가 다양하게 쌓인다 했잖아요. 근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 얘들은 쭉 흘러가면서 자기들이 막 달아져요.
예.
그래서 좀 둥글둥글해지는데 얘들은 안 그래요.
그렇죠. 깨진 상태로 그대로 처박히니까 각이 지죠.
어, 그대로. 그래서 좀 예, 각이 져 있어요.
예.
자세히 보면 그렇게 그런 것들이 보여요. 좀 날카롭게.
그러네, 뾰족뾰족 아주 날카롭네.
예,
손, 아, 손에, 손도 비겠다.
빌 수도 있고. 비겠어.
자, 이런 상태에서 알갱이가 작은 모래 같은 것들은 풍화되거나 하면 자, 조각조각 좀, 어, 갈라져 가지고 바닷물 같은 데에서 쓸려 나갈 수 있지만은, 이 덩어리진 것들은 어, 어찌 보면 그 자체가 단단하니까 도드라져 보이겠죠.
응. 응. 음, 안쪽에 있는 예.
그렇게 해서 보니까 요 표면에 톡톡톡 티 나와 있는 상태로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응회암이라는 그거는 이 돌을 만들 그 당시에 이 정도 여기뿐이 아니고 저기에 건너편도 같은 돌이거든요.
음, 떴죠.
아마 저 앞에 바다에 있는 그 섬들도 다 이것일 겁니다.
음,
그러면 이런 것들을 쏟아낼 수 있는 그 화산작용이라면 엄청났겠죠. 과거에 전라도 남해안 요 지역에 그 거의 한 일억 년에서부터 한 팔천만 년 전 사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는 엄청난 화산작용이 있었습니다. 그 시절에는.
어,
그 시절에 같이 살았던 생물로 우리가 대표적으로 공룡을 얘기하죠.
일억 팔천만 년 전에?
일억 년 전 백악기입니다.
일억 년 전에 공룡. 아, 아이고.
그 시절에 이 공룡들은 이, 이 지역에 살았던 공룡들은 아마 빡시게 살았던 그런 시대 아니었나.
어,
화산이 가끔씩 뻥뻥 터지는데, 물론 화산이란 게 항상 뻥뻥 터지는 건 아니니까 터지다가 일본을 생각하면 알-, 알아요. 화산이 한 번쯤 분화하지, 분화할 때는 많이 분화하는데 또 한동안 한참 쉬잖아요.
어, 어. 음, 음.
그런 시절에 또 이 공룡들이 살았고, 그래서 이, 이 지역에 가면 공룡이 살았던 그 흔적인 발자국도 많이 나타납니다.
어. 공룡 발자국 대표적인 데가 해남 우항리가 어디?
예, 그렇죠. 우항리 같은 경우 아주 유명하죠. 그 공룡의 발자국 밀도를 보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탑이에요.
어, 그렇게?
예, 굉장히 밀도 높게 살았다는 거고, 그 시절에, 이 시절에 또 화산도 여기서 엄청나게 폭발했던 그런 지역입니다.
성정규 박사의 한국 지질 자은도 지질에 관한 설명이었습니다.